세계에서 인구가 적은 나라 톱 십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십 위 마셜 제도 마셜 아일랜드, 인구 약 오만 팔천 명으로 태평양 중부에 위치한 여러 산호섬들로 이루어진 국가입니다. 구 위 세인트키츠 네비스 세인트 키츠 앤 니비스, 인구 약 오만 삼천 명으로 카리브해에 위치한 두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국가입니다. 팔 위 리히텐슈타인 리히텐슈타인, 인구 약 삼만 구천 명으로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사이에 위치한 알프스 산맥의 작은 나라입니다. 칠 위 모나코 monaco, 인구 약 삼만 구천 명으로 프랑스 남부 해안에 위치한 도시국가로 인구 밀도가 매우 높습니다. 육 위 산마리노 sanmarino, 인구 약 삼만 사천 명으로 이탈리아 내륙에 위치한 작은 공화국입니다. 오 위 팔라우 팔라우, 인구 약 만 팔천 명으로 태평양 서부에 위치한 여러 섬들로 이루어진 섬나라입니다. 사 위 투발루 투발루, 인구 약 만 천오백 명으로 아홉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태평양의 작은 나라입니다. 삼 위 나우루 나우루, 인구 약 만 팔백 명으로 태평양의 작은 섬나라로 경제활동이 제한적입니다. 이 위 니우에 니우에, 인구 약 천육백 명으로 뉴질랜드와 자유연합을 맺고 있는 태평양의 작은 섬나라입니다. 일 위 바티칸 시국 vatican_city, 인구 약 팔백 명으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독립국이며 로마 가톨릭 교회의 중심지입니다. 이들 국가는 면적이 작거나 특정 역사적, 지리적 이유로 인해 인구가 제한된 경우가 많습니다.